안녕하세요. 재테크당 시그널 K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동남합성 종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동남합성은 계면활성제와 정밀화학품 제조 및 수출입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는 기업이고, 비이온 계면활성제 분야에서는 국내 최초로 좁은 ethoxylation 분포를 가진 비이온 계면활성제 개발에 성공하여 현재까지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경기 침체로 인해 실적 악화를 겪고 있는데 그렇다면 차트는 어떨까요? 이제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차트는 육십 분봉 차트와 일봉 차트 그리고 월봉 차트를 볼 텐데, 먼저 육십 분봉 차트를 살펴보면 현재 주가는 우하향을 하고 있지만 상승 divergence가 만들어졌고 볼린저 밴드의 응축에 들어간 모습이 보입니다. 이어서 일봉 차트를 보면 일봉 차트 또한 상승 divergence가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캔들이 밴드 하단을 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월봉 차트를 보면 장기간에 걸쳐 상승 divergence가 만들어지고 있는 그림입니다. 아직 완전한 형성은 아니지만 만들어진다면 장기 신호로 보고 대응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세 개의 차트를 모두 보았을 때 육십 분 봉 차트의 상승 신호와 지지 구간으로 바로 반등할 수 있지만 하락세의 힘이 조금 더 강하다면 월봉 차트의 지지 구간 이만 팔천삼백 원에서 이만 팔천사백 원을 도달 후 반등할 것으로 보입니다. 빠르게 대응한다면 충분한 수익률을 얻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하시고 기준은 본인의 기준에 두시고 대응하신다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거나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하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가 문의는 채널이나 네이버 카페 재테크당 검색하셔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